자 액트2의 마지막 파트 세 번째 파트 가보도록 할게요 새랑 음, 무장한 조거, 무장한 브루저, 흉포한 리커, 흉포한 스팅 아주 그냥 음, 다 때려 나오네 어, 저는 음, 산탄총 기술도 사실 필요한 것 같고 샷건을 좀 제대로 쓰려면은 장전 속도가 좀 느려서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요것도 필요하긴 하고 다 필요해 사실 다 필요한데 다 필요한데 강타자를 뽑겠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뚝배기 깨는 마체틀 위주로 쓸 거니까 이것도 샷건이네 반동 제어 어? 오전기 달고 빠른 아이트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이제 마 i 마지막이 a 의미가 없긴 한데 no 의미가 없긴 해요 지금 뭐 k 는건 너무 배율이 너무 많이 이 r a I can't tell you how important is. This man could be our best hope to win this war and wipe out the ridden for the This is good, right? Sure, because when has the man holding out on you not come back to bite you in the ass? coming in on your position.

아이씨, 나 피했다고. 나한테만 쏘냐? 내가 들어갈게. 뒤잡을게.

내가? 아니 옆에서 달려간 거밖에 없는데 이거 뭐가 이거 가지고 혼나? 이거, 이거 가지고 뭘 놀라? 봐봐 나 발정났어 지금 발정났어. 봐봐 조선 제이검을 보여주겠다. 어디로 가냐? 잘하네. 어, 잘 잡으시네요, 다들. 끝났나? Okay, 나와. 두 번째 7-벌레의 전조 파트 2 이번에도 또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어우 이번에도 다.. 골고루 아주 다 나오죠? 음? 어...

뭐 어디로 가라고? 어디 가라고? 어? 오오오 오, 오, 어디 어디로 가면 돼요? 어, 여기로 나가야 돼? 시키야시키 샷건 기간단총 어? 핑웅 o 건 아, 이거 못 참지. 영웅인데 못 참지. 사 거리, 효율 늘려주지아 이거 안 좋아. 이게다배율이높이 필요 없어. 좋아좋아좋아가죠 어우 훨씬 어, 편해 어, 미안해 <laughs> 자꾸 이렇게 팀킬 하게 돼 같은 팀에 때리게 돼 이쪽 길 따라서 가면 되 겠지? 너나먹 어？smg 뭐가 어딨 어? 아, 저기 있다. 아.. 이거 피가 안돼 브레이커도 나와? 야또온다 한자 하나 또와 근접 우선제이거이다 저건 알아서 잡아라 알아서 잡아라저 정도는 뭐야 이거 세이프티 하우스. 세이프티 하우스. 안녕. <웃음> 어, <웃음> 지금까지 나온 모스터 중에서는 오거가 제일 세긴 한데 뒤쪽으로 가면 오거보다 좀더세 애들도 나오지 않을까 싶네. 나오지 않을까 <laughs> 자, 마지막 파트죠 무장한 톨보이 음, 강력한 내려치기 공격을 한다 약점을 조준하거나 불을 사용해서 저지하라 다리가 둘 달린 죽음의 폭탄에게서 멀리 떨어지죠 보익스플로도 얘는 터지는 애가 본데? 스토커, 스토커가 좀 상당히 껄끄러운 애같아자 <laughs> 마지막인데 마지막은 찢어 밝기기 e 겠습니다 이것도 누적이 될지 모르겠는데 누적이 되면은 때릴 때마다 데미지가 누적되는 거죠. 20%씩 데미지 들어가는 배율이 사기인데 그러면. 개사기인데 진짜로 영웅 샷건... 어... 굳이 뭐 바꾸지 않아도 될것 같아 팀 활력만 올리자 마지막으로 나머지 뭐 저런 소모품안 가져가고 교회까지 가라 바로 교회인데? 보수전 하나 큰거 하나를 하려나? 스니치 찾아 제거하세요. 어디 있냐 스니치. 아 저기 하나 있다. 또한 마리 있고. 호호 호호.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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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으면 불러. 아아 아. 어 알아서 알아서 구해. <laughs> 얘들 알아서 구해. <laughs> 알아서 구해. 할수 있는 자가 구하라. 아이고, 자꾸 어디까지 걸려가지? 쟤네 저거 좀 해줘.. 아! 어어, 아, 어어, 아, 아, 아. 에이, 구해줄게! 아이, 놔라아! 놔라아! 놔라! 놔라. 놔라. 여기 맞으면서지막으맞으면서 어? 어? 마체 아.. 저마소막 근접무기 좀.. 근접 좀... 영로 좀 남았죠? 아직 다안 잡았어요. 스니치 잡으라는데. 쏘벌리 있네. 와, 씨. 안 보여? 자한 마리 한 마리 담았는데 어디 있을까 이한 마리는 어디에 처박혀 있을까 이거? 뭐야 이거? 요 요거 하나 어디 있을까 이거? 응? 어딨어? 에이. 게 말고. 하나 더 있다며. 어딨어? 이거 잡아야지 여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엠병. 어딨지? 친구야. 어디 있니? 엄마 이거. 어디있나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알 이거. 아, 아, 서커 아, 해알 아, 이 커버해 어 아, 이어어 이거. 도 이거. 아, 이리네 이거. 어디 숨어있니 아이. 얘는 어디 있니? 니네 어디 있니? 저 있네요. 아참 진짜 구석에 짱 막혀 있네. 근데 여기서 뭐 하니? 브레이커? Get out quickly. before it can do more damage. two Oh. What? Oh. oh. oh shit. Oh, oh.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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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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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d. 무주성 카이지는 못 참지. 아. 무주성 카이지는 못 참지. 자, 이렇게 해서 액트 2 클리어까지 진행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액트 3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